열한째 해 어느 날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루가 예루살렘에 관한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주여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두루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를 구비치게 함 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내게 치게 하리니 그들이 두루의 성벽을 무너뜨리며 그 망대를 할 것이요 너 티끌을 그 위에서 쓸어 버려 맨 바위가 되게 하며 바다 가운데 금을 치는 곳이 되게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라 줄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가 이방의 노략거리가 될 것이요 들에 있는 그의 딸들을 칼을 죽일이니 그들이 나 여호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왕들 중 왕들 중의 왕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으로 하여금 북쪽에서 말과 병과와 기병과 군대와 백성의 큰 무리를 거늘고 와서 들을 치게할 때에 그가 들에 있는 너의 딸들을 칼로 죽이고 너를 치려고 사다리에 세우며 토성을 쌓으며 방패를 갖출 것이며 공성태를 가지고 내 성을 찌며 도끼로 망대를 찍을 것이며 말이 많음으로 그, 그 티끌이 너를 가릴 것이며 사람이 무너진 성 구멍으로 들어가는 들어가는 것 같이 그가 내 성문으로 들어갈 때에 그 기병과 수레와 병거의 소리로 말미암아 내 성곽이 진동할 것이며 그가 그 말굽으로 내 모든 거리를 밟을 것이며 칼로 내 백성을 죽일 것이며 내그 영광한 석상을 땅에 엎태 엎뜰... 엎드려 트릴 것이며 내 재물을 빼앗을 것이며 내가 무역한 것을 노력할 것이며 내 성을 헐 것이며 내가 기뻐하는 집을 무너뜨릴 것이며 또내 돌들과 내재목과내 흙을 다물 가운데 던질 것이라 던질 것이라 내가 내 노래를 소리를 그치지 않 그치게 하며 내속 숨음 소리를 다시 들리지 않게 하고 너를 맨 바위가 되게 한듯 내가 금을. 금을 말리는 곳이 되고 다시 건축하지 건축되지 못하리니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느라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두루에 대하여 모든 말씀하시되 내가 엎드려 엎드려지는 소리에 모든 섬이 진동하지 않겠느냐 곧 너희 가운데 상한 자가 부르짖으며 죽임을 당할 때에라 그때 바다의 왕, 모든 왕이 그 보좌에서 내려 조복을 벗으며 수놓은 옷을 버리고 떨림을 입듯 떨림을 입듯 하고 땅에 앉아서 너로 말미암아 무시로 떨며 놀랄 것이며 그들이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향해자. 항해자가 살았던 유명한 성읍이여, 너 너와 너의 주민이 바다 가운데 있어 경고하였도다. 해변의 모든 주민을 두렵게 하였더니 어찌 그리 멸망하였는고? 내가 무너지는 그 날에 섬들이 진동할 것이여, 진동할 것임이여. 바다 가운데의 섬들이 내 결국을 보고 놀라리로다 하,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널 주민 없는 성읍과 같이 황폐한 성읍이 되게 하고 깊은 바다가 내 위에 오르게 하며 큰 물이 널 덮게 할 때에 내가 널 구덩이에서 내려가는 자와 함께 내려가서 이쪽 사람들 내게로 나아가게 하고 너를 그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땅 깊은 곳으로 예로부터 황폐한 곳에 살게 하리라. 내가 다시는 사람이 거주하는 곳이 되지 못하리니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영광 얻지 못하리라. 내가 너를 패망하게 하여 다시 잊지 못하게 하리니 사람이 비록 너를 찾으나 다시는 영원히 만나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일일 일장으로 마무리할 수 있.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르바란 동안 저 아픈 친구들 없도록 도와주시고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고 즐겁게 르바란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